대구한의대학교 권애란 교수팀은 지방분해효소의 3차원 구조를 규명했다고 밝혔습니다. 국내 연구진이 여드름 발생 과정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여드름균의 지방분해효소 구조를 처음으로 규명해 새로운 여드름 예방법과 치료법 개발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 연구 결과는 미국 생화학 분자생물학회 학술지 지질 연구 저널 최신호에 게재됐습니다. 특히 건강한 피부에도 존재하는 큐티박테리움 애크니스라는 박테리아가 여드름 발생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게 밝혀지면서 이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. 큐티박테리움 애크니스는 지방 분해 효소를 분비해 피지 속 지질을 분해하고 이때 생기는 자유지방산이 염증 반응을 가속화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연구팀은 이 연구에서 큐티박테리움 애크니스의 하위 유형 중 하나인 2형 큐티박테리움 애크니스가 분비하는 지방 분해 효소의 3차원 구조를 X선 결정학으로 규명하고 이 효소가 지방을 분해할 때 나타나는 구조 변화도 밝혀냈습니다. 지금까지 경안미디어TV 신재현이었습니다.